오늘은 다섯 번째 시편입니다. 시편 5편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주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소서, 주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합니다. 시편의 많은 시들은 곤고한 가운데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기도들이에요. 이것은 신자들의 삶의 현실을 잘 보여주는 것이죠. 삶이 녹록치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자는 원통함 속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고 징계 속에서도, 심지어는 하나님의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견디고 힘을 얻으며 기뻐하고 주를 찬송할 수 있다. 수많은 시편 기자들이 노래하고 고백하는 것이 이러한 내용들이죠. 시편 5편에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세 가지 형식은 말로 하는 기도이며, 기도라고 하는 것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죠. 두 번째, 침묵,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며, 또한 기도가 세 번째, 부르짖음으로 기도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 세 가지 기도를 오늘 시편 5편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어요. 1절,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말로 기도하죠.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시편 5편 1절, 2절에 보면 말로 기도하고요. 또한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말하지 않아도 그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 부르짖는 소리로 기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신자는 원통함 속에서도 행복을 누릴 수 있고 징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견디고 힘을 얻으며 심지어 기뻐하고 주를 찬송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가능해지는 거예요. 기도는 오늘 시편 기자가 노래하듯이 언어로, 말로 기도할 수 있고 마음으로, 침묵으로도 기도할 수 있으며 때로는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도에 다양한 형식이 있다는 것. 다양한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향한 그 마음인 것이죠. 무엇을 아뢰고 있는가, 그 내용, 그 기도가 담고 있는 내용이 형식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입니다. 본문에서의 탄식은 비록 말은 아닙니다. 마음으로 기도한다, 심중으로 기도한다, 바로 이런 것이거든요. 유형의 언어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기도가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존 번연은 최고의 기도가 때로는 신음일 때도 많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참 일가견이 있는 이야기 같아요. 우리가 기도할 때 뭔가 갖추어서 기도할 필요는 없거든요. 최고의 기도는 때로는 우리의 가장 솔직한 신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아침에 주께 기도하고 바란다라고 3절에 고백해요. 바란다, 이 말은 기도로서 놋제단 위에 제물을 잘 올려놓은 후에 하나님께서 불로 응답하사 제물을 태우시고 열납하시는 것을 보려는 태도, 바로 그 상황을 그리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마치 제사장들이 그 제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것처럼 우리가 바란다 하는 것은 기도한 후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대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바라보겠다라고 말하는 근거와 확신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그래야 기도에도 힘이 생기고요, 우리의 신앙에도 힘이 생길 수 있는 거예요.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바라보겠다라고 말하는 근거와 확신은 무엇일까요? 그 근거와 확신은 다윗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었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참된 믿음을 가지고 온다는 것이죠. 4절부터 6절에 보면 다윗의 기도에 근거한 사실들이 등장하는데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들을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다윗은 이러한 하나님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죄악을 기뻐하지 않는 하나님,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할 것을 알고 있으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윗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뿌리 내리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이런 근거와 확신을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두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힘과 확신을 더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기도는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다윗은 죄악을 기뻐하지 않으시며 행악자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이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것은 주님의 풍성하신 인자하심 때문이죠. 그래서 7절에 다윗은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자기 자신의 의는 내세울 것이 없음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하나님의 의로, 주의 의로 자기를 인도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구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이리 고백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어요. 세상과 맞서 싸울 수도 없습니다. 다윗 역시 수많은 악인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잖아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만을 의지하였고 악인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되었습니다. 오직 주께 피하는 자들만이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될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것처럼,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오직 주께 피하는 사람들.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 피하세요. 오직 주께 피하는 자들만이 참된 기쁨을 누리게 될 거예요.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만이 주를 즐거워하는 특권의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런 기쁨과 즐거움이야말로 참된 성도가 누리는 특권 아닐까요? 하나님께 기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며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런 은혜의 방패로 자기를 보호해달라고 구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이 경험하는 모든 삶 가운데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이겨낼 수 없고 우리의 어떠함으로는 해석할 수 없는 문제들이 너무 많습니다. 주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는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혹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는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더욱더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누리며 주 여호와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시라 이리 고백하며 우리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오직 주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소서. 이 짧은 고백이 오늘 하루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론 이길 수 없어요. 교만한 것입니다. 오만한 것입니다. 주의 방패로 나를 지켜주소서. 주의 방패 뒤로 들어가 숨을 수 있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음을 믿으시고 그 은혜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